참 시원하게 비가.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투수의 이 공은 정말 위력적이네요. 타자가 맞추질 못해요.
스트라이크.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 아웃.
이 투수 정말 대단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수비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컨택 능력이 참 좋은 선수죠. 때려내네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아, 이 선수 정말 해줘야 할 때 해주네요. 잘 쳐요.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루킹 삼진 아웃.
삼진을 먹더라도 스윙은 했어야 하는데요.
배트가 느려요. 스윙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무슨 공이었죠? 타자가 꼼짝도 못했어요.
생각이 많아요. 지금 공에는 배트가 나와야죠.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가 두뇌 싸움에서 완전히 타자를 압도하고 있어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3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 외야 멀리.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감독 얼굴 표정을 한번 보고 싶은데요. 하하, 중요한 점수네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오, 하염없이 하염없이 홈런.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아, 이 선수 더 잘할 수 있는 선수인데요.
잘 맞은 타구 쭉 날아갑니다. 파울이에요. 심판이 파울을 선언합니다. 볼. 잘 참았죠? 볼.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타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이 상황에서 삼진이 나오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이럴 때 해줘야 하는 거거든요.
번트, 번트입니다. 투수가 이동하면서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볼. 빠집니다. 볼. 타자 잘 참았어요. 볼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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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안타입니다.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3루간 3루수 3루수 1루 아웃입니다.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오늘 구위를 보니 공 끝에 힘이 있습니다.
센터 쪽에 높게 뜁니다. 중견수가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잘 골랐어요. 볼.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의 공. 오늘 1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너무 빠졌어요. 볼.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1루 쪽. 2루수 잡았습니다. 2루수 아웃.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입니다.
대담하네요. 바로 스트라이크를 집어넣는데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인데요. 볼. 볼인데요. 볼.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3볼 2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포수가 이 타자 많이 상대해 봤거든요. 꼼짝 못하게 하네요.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윙! 타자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포수 리드가 상당히 좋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아쉽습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보내요. 볼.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이번 타석은 상당히 기대를 해봐야 되겠는데요.
아, 우익수 정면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깨끗한 안타입니다. 우중간 가릅니다.
투수 너무 의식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기 공을 던졌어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오늘 타격감이 상당히 좋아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수비수가 잡습니다. 홈으로. 오늘 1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몸쪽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1루 쪽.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세이프네요. 세이프.
멈춰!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오늘 실밥이 손가락 끝에 잘 걸리나요?
볼입니다. 볼. 잘 골랐어요. 볼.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강한 타구 외야 쪽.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전 타석에서 홈런을 쳤어요. 투수는 로케이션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2루수 2루수 1루수 아웃됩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살짝 빠졌나요? 볼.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공끝이 상당히 좋네요. 홈플레이트 근처에.
쭉쭉 뻗습니다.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쭉쭉 뻗습니다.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3루수 3루수 잡 아웃 아웃 아웃이. 쭉쭉 뻗습니다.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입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보네요. 볼. 2볼 1 스트라이크. 3볼 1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좌중간 뻗어갑니다. 깨끗한 안타.
배트를 끝까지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빠집니다. 볼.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볼. 유격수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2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아, 자신 없는 스윙이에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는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오늘 이 투수 컨디션이 좋은데요. 훌륭한 선수예요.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크네요. 아무도 못 잡죠. 홈런입니다.
아, 쐐기를 박아버리네요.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센터 쪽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른쪽 높은 타구. 크네요. 아무도 못 잡죠. 홈런입니다.
아, 이 선수 더 잘할 수 있는 선수인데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외야 멀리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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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를 끝까지 끌고 나가지 않습니까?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깊은 플라이 쭉쭉 뻗습니다. 홈런! 수비수가 따라가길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스윙이 참 부드럽지 않습니까? 힘들이지 않고 홈런을 만들어내네요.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스트라이크. 오른쪽에 빠른 타구. 우익수가 이동하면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타이밍을 못 맞춥니다. 스윙. 쭉쭉 뻗습니다. 수비수 사이에 떨어지는 안타. 안타입니다.
이 선수 타석에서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스트라이크. 배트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볼입니다. 볼. 너무 빠졌어요. 볼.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입니다.
지금은 스트라이크 존을 넓혔어야 하는데 이걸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외야에 높게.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중전 안타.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볼인데요. 볼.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 제가 유인구 타임이라고 말씀.
오늘 3타수 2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외야 멀리. 여기서 홈런이 나오네요.
아, 이 선수 정말 해줘야 할 때 해주네요. 잘 쳐요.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높게 뜹니다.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역시 배팅 센스가 있죠. 쳐내네요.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좌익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웃! 2사 주자는 1루 상황. 투수는 타자만 신경 쓰면 됩니다.
전 타석에서 홈런을 쳤어요. 투수는 로케이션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센터 쪽 높게! 중견수 중전 안타!
하, 툭 갖다 맞췄는데 안타가 되네요.
쭉쭉 뻗습니다. 아, 우익수 정면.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외야 멀리 깨끗한 안타.
이 타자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데요.
2루로 오늘 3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높게 뜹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2루수! 2루수 아웃됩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도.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아, 오늘 타격감이 아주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크게 헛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타자 번트를 댑니다. 오늘 3타수 3안타예요.
오늘 이 타자에게 투수가 조심해야 되겠는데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정말 대단한데요. 외야 멀리. 멋있었습니다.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센터 쪽. 중견수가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나네요.
<laughs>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도 아쉽겠지만 다음 경기가 있으니 실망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